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소원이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 플로리다주에 노벨 하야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큰 오렌지 농장을 경영하고 있었어요. 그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면서 오렌지 농사를 지어 소득의 십일조는 헌금을 드리고 교회에 필요한 물품도 구입하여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도와주는 등 믿음이 아주 좋은 성도였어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거의 사람들이 볼 때도 완벽한 거예요. 너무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에 여름에 이상 현상 기온이 생겨서 눈이 쏟아집니다. 기온이 급강하고 땅이 얼어붙었어요. 기후변화가 생겼던 겁니다. 땅이 꽁꽁 얼어붙으면 농사는 끝이 나는 거예요. 모든 농작물이고 모든 과일나무가 다 죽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계절적으로 안 맞아요. 여름에 항상 한창 이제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힌 그 시기에 냉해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다 끝나는 거예요. 그 한 해 농사는 끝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배추나 뭐 무나 이런 일 년생들은 그 해만 상처받고 그 해만 피해를 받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 나무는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죽으면은 다시 열매를 맺히기까지가 수년이 걸려요. 정말 힘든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해 여름에 이상 기온이 생기니까 냉해가 오는 겁니다. 눈발이 날려요. 땅이 얼어붙습니다. 그래서 이 노벨 하야스라는 사람이 그 농장에 가서, 농원에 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나님, 오렌지 농사는 저의 생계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물질을 제가 헌신하고 드리는 건데 금년에 수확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도와주세요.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것도 위험하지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것도 어렵습니다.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고 그 농장에 가서 기도하게 됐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렇게 선포하며 기도하기 시작했는데요. 가서 노벨하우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얼음아 녹아라, 오렌지야 열려라, 이런 식으로 막 통성으로 경고하면서 또 지역, 지시를 하면서 또 명령을 내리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렌지야, 다른 집은 몰라도 우리 집만큼은 얼지 마라 하면서 강력하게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이 나무들을, 이 오렌지들을 보호해 주세요, 지켜주세요 하면서 그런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지요. 다른 집들은 다 냉해를 피해를 봐가지고 다 오렌지가 열매도 맺지도 못하고 있는 거는 떨어지고 다 얼어붙었지만 이 사람 집만큼은 오렌지가 열렸어요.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그 해에 오렌지가 다 죽고 이분의 집만 오렌지가 있으니 가격은 부르는 게 가격이야. 제가뿐만 아니에요. 왜? 그 해에 냉해로 인해서 다 피해를 봤으니까 이 사람만, 노벨 하야스라는 사람만 오렌지 수확을 했으니까 부른 게 가격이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많이 헌신하고 드리고 섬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업에 더 많이 헌신했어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기도인 줄 믿습니다. 믿기 어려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소설 같은 이야기예요. 아니, 그 지역에 농장이 이 사람뿐만이 아닐 거 아니에요. 다 붙어서 더덕더덕 이렇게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거기만 보호받냐 이거예요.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얼어붙으면 그 주위가 다 그렇지 어떻게 한 곳에 거기만 얼지 않았냐 이거예요. 이게 기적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분은 이런 체험을 했어요. 그리고 생활 가운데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기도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다른 사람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반대로 생각하면 아이고, 올해는 농사 틀렸네. 아니, 하나님 이룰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떡하라고요? 이 여름에 무슨 눈이 오고 땅이 얼어붙습니까? 이건 말도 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우리에게 시련과 고통을 줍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섬겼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옵니까? 하고 불평불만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분은 그게 아니에요. 자기 농장에 가서 기도한 거예요. 주님, 우리 농장, 우리 오렌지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기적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위력을 가진 무기라는 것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명령하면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 비유 한번 보세요. 이 재판장이 어떤 재판장입니까? 이 절 보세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아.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야. 그럼 뭐 성품이 다 나왔잖아요. 얼마나 포악합니까? 하나님도 무시해버리고 사람들도 무시해버리고, 그러니까 독불장군이야. 자기 외에는 없어요. 그런 재판장입니다. 근데 한 여인이, 과부가 매일 찾아가는 거야. 응? 사실 두렵죠. 무섭죠. 아니, 신도 무서워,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을 찾아간다는 게 쉬운 거야? 어렵죠. 그런데 가서 매일 갑니다. 내 원수의 한을 좀 풀어주세요. 그럼 아마 호통을 쳤을 거야. 어디서 감히 응? 네 주제에 네 신분에 나를 찾아와? 하면서 아마 호통을 쳤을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어떻게 해요? 매일 찾아갑니다. 나의 원한을 풀어주세요. 그러니까 이 재판장이 괴로운 거야. 하, 짜증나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에이, 야, 네 원한이 뭐냐? 네가 할 수 있는 거, 네가 원하는 게 그 원한이 뭐냐? 풀어줄 것이다. 왜? 매일 오고 귀찮게 하니까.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칠 절에 하물며, 비유로 말씀하신 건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반문하는 거죠. 하시지 않겠느냐? 반대로 할 수 있다 이거예요. 해주겠다 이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밤낮 부르짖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근데요, 이유가 있어요. 조건이 있어. 뭘까요? 왜 풀어주지 않겠느냐? 풀어줄 거다. 그러면서 내가 속히 그 원한을 풀어줄 것인데 이유가 있어요. 뭘 보겠느냐? 이유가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믿음이 없다 이거야, 믿음이. 내가 들어줄 거다. 너의 기도 제목을 내가 응답해 줄 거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네가 과연 믿음이 있겠느냐 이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믿음만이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믿음과 확신이 없으면 안 돼요. 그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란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비유로 하신 말씀 중에 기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의 열쇠다. 그거예요. 모든 문제의 해결의 열쇠가 뭐냐? 기도다 이겁니다. 간절함이 기도가 있게 됩니다. 간절함의 기도 제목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가족 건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책임과 사명의 문제, 주의 일에 열심히 하는 그런 모든 문제들 다 포함돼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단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이 기도의 간절함입니다. 여기에 믿음이 들어가야 돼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도리입니다. 염려하지 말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응답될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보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가 산에 올라갔어요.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기도했습니다. 근데 아홉 명의 제자는 마을 밑에 있었어요. 근데 병든 아들을 놓고 자녀를 놓고 아버지가 그 제자들 아홉 명에게 부탁을 했어요. 좀 귀신을 쫓아달라. 내 아들이 물속에도 막 들어가고 불 속에도 들어가니까 좀 귀신을 쫓아달라. 근데 쫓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하고 기도하러 내려왔는데 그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내 아들의 병을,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하면서 할 수 있거든. 예수님 앞에 그랬어요. 할 수 있거든. 내 아들을 치료해 주세요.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했습니까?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몰랐어요. 치료해 준다는 걸 몰랐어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몰랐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할 수 있거든 예수님이시여 내 아들 치료해 주세요. 그렇게 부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침이 없다. 치료받은 줄 믿습니다. 믿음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해결받지 못한 거 있습니까? 제자들도 해결할 수 없었던 것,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었던 것, 오늘 아침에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십시다. 응답받고 해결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영광이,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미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라 이거예요. 이게 믿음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기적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응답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조건이 있어, 있다 그랬어요. 내가 응답받는 조건, 내가 해결받는 조건. 마지막 팔 절 말씀, 내가 올 때에, 내가 이 세상에 올, 다시 올 때에, 재림할 때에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세상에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한편으로는 없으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거라 이겁니다. 사실 기도하는 것 억지로 하기도 힘들어요. 그렇죠? 기도하는데 억지로는 힘들어요. 힘든 거야 이게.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졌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애쓰고 고통 가운데 힘든 가운데 기도를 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이와 같이 억지로는 어려워요. 은혜 받아야지만이 기도가 쉬워진 줄 믿습니다. 은혜 받으면요, 쉬워져요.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속이 아프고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요, 아무리 좋아, 좋고 비싼 음식이 있다 할지라도 먹지 못해요. 그러나 내가 건강하면, 즐거우면 모든 음식이 맛있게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그렇더라고요. 내가 은혜 받으면 신앙생활하는 게 기뻐. 내가 은혜 받으면 기도하는 것도 기뻐. 근데 그게 안 되면은 고통스럽다는 얘기예요. 나에게 시험거리가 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는 여러분에게도 믿음이 들어가고 기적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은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야지 해결받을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라 이거예요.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하라. 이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모든 소원을 아뢰면은 주님은 응답해 주실 것이다 이겁니다. 우리가 복음성가 중에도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기도는 놀라운 것. 그죠? 백마디 말보다, 백 개의 꽃송이보다 아름다운 것이 기도다 이겁니다. 영혼의 시가 기도래요. 우리 영혼의 이야기, 대화, 시가 기도래요. 그래서 기도가 놀랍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의 줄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주님과 교통하는, 소통하는 기도의 줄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사는 거예요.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왜 안 해주겠느냐? 왜 응답해 주지 않겠느냐? 당장 해줄 것이다. 내 원한을 풀어줄 것이다. 속히 그렇게 해줄 것이다. 이 말씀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동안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마시고 늘 생활 가운데 기도가 나의 생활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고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제목들마다 응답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릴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